안녕하세요. 음, 서피스북에 안드로이드를 설치해 보려고 그러거든요. 이 서피스북은 기본적으로 윈도우 태블릿 겸 노트북입니다. 음, 해외 쪽에서 워낙 이제 관련 파일들이 나온 지가 오래돼서 나름 안정화가 돼 있는 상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dual 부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먼저 인텔 시스템용 안드로이드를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다운을 받고요. 안드로이드 어, 엑스팔십육이라는 사이트거든요. 여기, 여기 들어가면 다운로드가 서버가 두 군데인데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면 어, 이 중에서 이 씨엠, 이게 씨엠으로 시작되는 게 지금 단계에서는 리니지, 그 리니지 오에스더라고요. 이게 리니지 오에스가 이 씨엠으로 해서 나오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어, 지금 육십사 비트 시스템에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엑스팔십육 육십사라고 적힌 걸 다운로드 해야 됩니다. 음, 이게 가장 최신이죠. 케이 사일구 버전, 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 십오일자 이걸 다운을 받은 게 이거예요. 용량이 대략 칠백십오 메가 정도 되죠. 음, 삼월달에 받았는데, 그리고 저기 이제 Gearlock 파일도 받았는데, 어, 이게 필요합니다. 이거는 이제 일단 설치를 해보고 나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예, 보통 이거 부팅 디스크 만들 때 이거, 이거 Rufus라는 이 tool을 많이 이용하시던데, 저는 그냥 울트라 아이오스, 울트라 아이오스, 아이에스오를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 디스크 이미지 기록 들어가면 지금 유에스비 지금 십육, 그 십육 메가짜리, 아니, 예, 십육 기가짜리 지금 꼽아놓은 상태거든요. 아, 지금 저녁을 많이 먹어서 소화가 안 돼서. 어, 그냥 여기서 이제 쓰기 눌러가지고 포맷 창 뜨면은 이제 그냥 하시면 되고요. 지금 다 옮겨놓은 상태여가지고 시간 걸리니까 일단 그렇게 패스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시스템 관리 도구 들어가서 컴퓨터 관리에서 디스크 관리, 디스크 관리는 워낙 유명해서 많이 들어가 보셨을 거예요. 안드로이드 듀얼 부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드로이드가 깔릴 파티션을 어느 정도 나눠줘야 됩니다. 이게 지금 기본이 이백오십육 기가짜리라 용량이 많진 않거든요. 근데 저는 워낙 그냥 가볍게 쓰고 있는 거여가지고 지금 이백오십육 기가도 많이 남아요. 볼륨 축소를 통해서 어, 보통 안드로이드 태블릿 기본이 삼십이 기가가 많이 나오죠. 삼십이 기가 기준으로 해서 삼십이 기가 정도 만들어 놓을게요. 이거는 어차피 어, 내장 에스에스디가 용량이 크다 그런 사람들 더 줘도 되고, 아니면은 좀 윈도우 위주로 쓰고 이제 안드로이드는 체험판으로 하실 분들은 한 십육 기가 정도만 하셔도 되고, 그건 뭐 자유입니다. 어, 이러면 지금 삼십이 기가가 할당되지 않는 공간으로 나오죠. 이 부분은, 어, 나중에 안드로이드 설치할 때, 어, 파티션이 헷갈리지 않도록, 어, 미리 이름을 적어 놓는 게 편하겠죠? 다 됐고요. 이제 안드로이드 설치 디스, 설치 유에스비로 부팅을 해보겠습니다. 어, 서피스 유이에프아이 부팅 모드로 진입을 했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어, 시큐리티에서 여기, 어, Secure Boot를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서드 파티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설치가 됩니다. 조용히! 부팅 순서는 유에스비 올려야겠죠?
아, 예, 내장 에스에스디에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메뉴 중에 installation이 있습니다. Installation으로 설치를 시작을 합니다. 어, 아까 미리 파티션 이름 만들어놨지, 안드로이드 어, 이엑스티포 포로 포맷을 하시고요. 어, 이건 그겁니다. 이건 지금 윈도우 부팅 디스크를 뭐 이거 이제 안드로이드가 설치되면서 새로운 이제 또 boot 경로를 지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boot, bootloader 이제 GRUB, GRUB이라는 게 깔리는데 그거를 깔린다는 거 S를 해줘야겠죠. 그리고 이거는 음, 루팅 루팅 시스템을 기본으로 활성화시킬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시스템 읽기 모드로만 할, 할 것인가인데, 어, 당연히 이것저것 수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루팅 시스템을 기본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S를 선택합니다. 파일을 그냥 복사하는 과정처럼 설치가 되기 때문에 금방 끝나요. 벌써 설치가 끝났고요. 재부팅 할 때 유에스비로 부팅되는 거 막기 위해서 유에스비를 일단 뽑아 놓고요.
이 설치 후 처음은 어느 정도 세팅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어, 부팅이 좀 느려요. 설정 마치고 나면은 한 오 초 이내? 부팅이 한 오 초 이내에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일단 기본 세팅은 대충 대충 제가 해놓고 바탕화면에서 다시 만나요. 음. 아, 여기 보면 안드로이드 칠, 안드로이드 누가가 깔려있죠. 그 이상은 아무래도 안정적이지 않아서인지 거의 몇 년 동안 누가에서 멈춰 있더라고요. 근데 아직 뭐 누가 정도까지만 돼도 웬만한 앱들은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일단 설치를 하고 나면 서피스 같은 경우는 터치가 안 돼요. 터치가 안 되고 어, 펜도 작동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키보드랑 마우스가 꼭 필요합니다. 초기 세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터치를 살리려면 아까 제가 윈도우 상에서 다운받아 놨던 파일 있죠?
이 설치 유에스비에 같이 일단 집어넣었는데, 네, 여기 있죠. 이 두 개의 파일을 복사를 해서 어, 이 서피스북이라는 이름이 자동으로 잡혀 있는데 여기 최상단에 붙여 놓을게요. 작업하기 편하게. 다 됐고요. 이게 Gearlock이라는 게 어, 뭐랑 같냐면은 custom recovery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자주 설치를 하는 티더블유알피 같은, 근데 이제 어, 아무래도 인텔 시스템이다 보니까 기존의 티더블유알피가 호환이 안 되겠죠. 그래서 Gearlock이라는 걸 아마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custom recovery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어, 일단 내장 메모리 최상단에 Gearlock 파일을 갖다 놨고요. 여기 지금 터미널, 터미널이 있는데 이 터미널이 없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런, 그런 경우에는 예, 빌드 번호 클릭하면 개발자 설정이 됐죠. 이제 개발자 옵션 들어가서 이 로, local shell access 제공하는 터미널 앱 사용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걸 활성화를 시키면 음, 이게 오에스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터미널 하나가 생겼죠. 이걸로 하셔도 되고요.
안 찍히네. 됐다. 어, 터미널 실행한 다음에 일단 관리자 권한 su 치면 어, 루트 권한을 얻는다고 창이 뜨잖아요. 선택사항 항상 기억하기를 선택해서 허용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카피 명령어 씨피, 최상단이기 때문에 에스디 카드를 입력하고요. 에스디 카드에 Gearlock 파일이 있었죠. Gearlock 파일의 데이터 데이터 안으로 들어가고요. 칠칠칠 권한을 줍니다. 다음 Gearlock을 실행하면 설치가 되죠. 그럼 어디다가 설치를 할 것인가 항목이 뜨거든요. 지금 저 여기 설치가 된 게 여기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엑스팔십육 삼 번이죠. 삼 번. 삼 번 파티션 삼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뭐야?
왜 안드로이드 시스템이 아니라고 나오지? 재부팅을 해보고 다시 입력을 해볼게요. 삼 번 파티션. 네, 됐습니다. 이게 아까는 왜 안 됐냐면은, 어, 설치하자마자 이게 지금 아까는 설치하자마자 실행해서 그러는데 설치를, 어, 설정을 완료, 완료하고 나서 재부팅을 한번 시켜준 다음에 해야 되네요. 음, 아까 Gearlock을 설치를 했는데 이게 Gearlock이, 어, 이렇게 앱에, 어, 앱에 실행 파일로 나와 있는 경우가 있고요. 이 지금은 앱 목록이 안 보이죠? 이럴 때는 다시 시작해서 아까 부팅할 때 잠깐 떴던 Gearlock 화면 있죠? 거기에서 접근을 해야 돼요.
Gearlock 이 번 Gearlock 실행이죠. 그래서 그냥 메트로로 들어가면 돼요. Install 지엑스피엠. 어, 가장 상단에 있었으니까 미디어 제로 보면 여기에 어, 하나 다운받아 놓은 게 있죠. 지엑스피 파일. Yes. Reboot yes. 끝났습니다. 이제 아마 터치가 될 거예요. 방금 Gearlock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시스템으로 업데이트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처음에 설치했었던 것처럼 어, 첫 실행에는 또 시간이 좀 걸려요. 과연 터치가 될까요? 성공. 터치가 됐죠? 터치가 되죠? 펜도 해볼게요. 펜도 되고 끝났습니다. 여러분도 성공하실 거예요. 지금 이게 서피스북 원으로 한 건데, 어, 그 Gearlock 거기 올려져 있는 파일이 종합 파일이어가지고 서피스 관련 커널 사용하는 제품들은 대부분이 다 호환이 될 거예요. 사이트 주소는 제가 그 더보기란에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들 성공하세요. 바이바이.